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백핸드의 중심의 모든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 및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시작할 준비 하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 구독 신청 꾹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보통 우리가 이 백핸드 쇼트 할 적에는 이 중심 이동을 어떻게 쓰고 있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볼이 오기 전에는 중심을 살짝 양쪽 무릎을 구부렸다 밀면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내가 볼을 처리할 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고요. 볼이 딱 구부렸다가 볼이 좀 늦게 온다 그러면은 조금 구부린 걸 조금 기다리는 거죠. 중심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백핸드 쇼트 상대방을 받아줄 적에는 항상 이 중심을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중심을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이 중심이 내에서 주의할 점이 중심이 막 이렇게 크진 않아요. 이렇게 리듬감을 실어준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자 보세요. 보면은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떨어져도 마찬가지로 내가 무릎을 구부렸다가 쭉 구부렸다가 쭉 중심이 같이 저는 이제 같이 써주거든요. 이런 식으로요. 뭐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은 이제 중심을 옆으로 쓴다거나 이렇게 내리면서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구부린다거나 그러면 중심이 무너지기 때문에 볼을 칠 적에도 이렇게 좀 밸런스가 무너진다고 해야 되나? 중심 이동이 이렇게 한쪽으로 쏠린다거나 그러시면 안 되거든요. 하나 둘, 자 떨어져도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중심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이제 백드라이브. 여러분들이 이제 백드라이브 하실 적에 커트볼이 왔을 때 이 백드라이브도 마찬가지로 중심을 내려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내렸다가 다시 올려주는데, 자, 왼손잡이 기준으로 그냥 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른손잡이 유저들은 조금 제 얘기를 좀 반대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중심을 양쪽으로 이렇게 하다가 볼이 미들 라인 쪽으로 백 쪽으로 왔어요. 그러면은 제 생각에 백 쪽이면 미들 라인 쪽으로 오면 왼발이 살짝 빠지면서 중심이 왼쪽으로 바뀌겠죠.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자, 백드라이브가 내 몸 쪽으로 오면 중심이 커트볼이 오면 양쪽 무릎이 내려가지만 왼쪽으로 왔을 때는 왼쪽으로 one step이 움직이면서 중심이 왼쪽 무릎이 중심이 되면서 같이 이렇게 구부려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내가 움직일 때는 어떻게 보면 볼이 왼쪽으로 왔으니까 왼쪽으로 살짝 기울어지겠죠. 자, 그러다 보면 반대로 볼이 오른쪽으로 왔어요. 그러면 중심이 갑자기 오른쪽으로 바뀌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잡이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볼이 오른쪽으로 왔을 경우는 오른쪽 무릎이 중심이 되고 왼쪽으로 왔을 때는 왼쪽 무릎이 중심이 된다. 그 때문에 백핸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볼에 따라서 중심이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내가 움직이는, 그리고 이 백핸드 하실 적에는 볼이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항상 one step이 중요해요. One step. 자, 미들 라인 왼쪽으로 왔다, 탁. 자, 다시 갔다가 다시 오고 오른쪽으로 왔다, 그렇죠. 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 제 설명 조금 이해되셨습니까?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백핸드의 모든 것, 뭐 백핸드 쇼트, 하프 발리, 내 정면으로 오는 볼은 무조건 내 무릎을 양쪽으로 구부렸다가 해주시고요. 그리고 백핸드 커트 드라이브 하실 적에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세가 더 낮아지겠죠. 그런 다음에 뭐 오른쪽 왼쪽 볼이 미들 라인이나 이렇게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빠졌을 경우에는 중심이 오른쪽으로 오른발, 왼쪽으로 왼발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 쇼트나 백핸드 쇼트나 백핸드 커트 드라이브나 뭐 이런 모든 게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꼭 집어서 이렇게 강조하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백핸드의 모든 것, 중심은 변할 수 있다, 이 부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면서 오늘도 힘차게 좋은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간 되실 때 박창규 탁구교실로 놀러 오셨으면 박창규 관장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